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꾸준함을 잃지 않는 요차어때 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은 1,000만원 미만선에서 즐길 수 있는 국산 준대형 세단 한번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가격 정말 많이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특히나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2018년식 모델이거든요. 연식도 상당히 좋은데 1,000만원 미만선으로 준비한 준대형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기아의 K7 차량 준비했고요. All New K7 차량으로 준비했고 옵션도 풍부한 리미티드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 950만원, 950만원 준비했어요. 일단 스펙 설명드리면 2018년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6만 7천 킬로 달렸습니다. 거기에 중고차 성능기록 부상 단순 교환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All New K7 2.4 GDI limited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어요. 리미티드 등급답게 풍부한 옵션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차량인데요. 정말 저렴하게 1,000만원 미만선으로 준비했고 그 차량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정말 관리하기 편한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앞면을 보셨을 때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죠. 다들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고, 그 다음에 리미티드 등급이어서 앞에 레이더도 들어갑니다. 레이더판도 들어가면서 스마트 크루즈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도 보시면 3구에 LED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빼놓을 수 없죠. LED 안개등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전방 감지 센서 빠짐없이 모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 휠 보시면 휠도 순정휠로 들어가요. 순정 휠에다가 크게 휠 기스도 없어요. 관리 너무 잘 돼 있고 타이어도 반 정도 5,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잔기스 같은 거 좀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인 컨디션 너무 좋고 사각지대 경보장치 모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틴팅도 짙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 컨디션, 뒷타이어는 더 많이 남아있네요. 대략 60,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깔끔한 모습 보여주면서 테일 램프 컨디션도 깨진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트렁크 열게 되면 당연히 전동 트렁크, 리미티드 등급답게 트렁크까지 전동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트렁크 공간성은 말할 필요도 없죠. 정말 넓습니다. 널찍한 트렁크 공간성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버튼 하나로 잘 닫히는 전동 트렁크 만나보실 수 있고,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빠짐없이 모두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전반적으로 외관 컨디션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외관 한번 살펴봤습니다. 950만원, 정말 저렴하게 18년식 K7 만나보시고 계신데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공간성, 실내 옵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실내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실내 시트 컬러도 브라운이에요. 살짝 정말 다크한 브라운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되게 고급스러우면서 이염대정 안 해도 되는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지금 엔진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설명드리면 운전석, 조수석, 빠짐없이 전동 시트 모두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운전석에서도 조수석 시트 컨트롤 가능합니다. 요 젠틀맨 스위치까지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보시면 ECM 하이패스 미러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앞뒤 two 채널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넘어와서 핸들 보시면은 핸들도 깔끔해요. 예. 생활의 흔적은 조금 조금 느껴지긴 합니다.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는데 앞차의 간격 조절까지 되는 스마트 크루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감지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 왼쪽 보시면 핸즈프리 기능, 음성인식 버튼, 볼륨 버튼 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핸들 살짝 돌려서 이쪽 보시면 여기에 이제 차선 이탈 보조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사각지대 경보장치 시스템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기판 올라가서 계기판 보시면 지금 경고등 들어온 거 전혀 없고요. 실키로수 16만 7,134km 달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RPM 게이지도 정상이고 경고등 들어간 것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또 위에 가면은 위에 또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요. 옵션도 출중하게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간 넘어서 중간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안쪽으로 잘 들어가 있고, 터치식이에요. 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전체 메뉴 쪽으로 가게 되면 뭐 다양한 기능들, 폰 프로젝션 기능까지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후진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공조 기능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라디오, 퀵 메뉴 버튼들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를 중심으로 가해 쪽에는 운전석, 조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 기능, 그 다음에 view 버튼, 드라이빙 모드, 오토 홀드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 공간 살펴봤는데요. 정말 컨디션 좋고요. 거기에 옵션까지 리미티드 등급답게 출중하게 들어가 있는 모델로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앞자리 공간 살펴봤고요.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자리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뒷자리 넘어왔습니다. 뒷자리 공간성 정말 말도 안 되게 넓습니다. 진짜 long body 부럽지 않을 정도로 널찍한 뒷자리 공간이기 때문에 카시트, 뭐 그 다음에 애완견이 있다 하면은 그냥 걱정 없이 뒷자리에 태워도 될 것 같아요. 정말 널찍한 뒷자리 공간성 마련이 되어 있고요. 뒷자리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ISOFIX 기능 양쪽 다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뭐 컨디션, 공간성 모든 부분에서 만족할 만한 차량이고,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거든요. 열선 시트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지금 커튼도 이렇게 사이드 쪽에 들어가 있어요. 커튼까지 들어가 있어서 요런 옵션들 사양 아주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공간성 정말 넓고요. 거기에 또 가격까지 오늘 1,000만원 미만선으로 저렴하게 18년식 K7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이제 앞으로 나가서 엔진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K7, All New K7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또 인기 제일 많은 2.4 엔진 탑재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엔진 컨디션도 아주 좋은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오늘 18년식 K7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K7 차량 다시 한번 스펙까지 설명드릴게요. 2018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6만 7천 킬로 달렸습니다. 거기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 판금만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의 All New K7 2.4 GDI limited 등급의 차량을 오늘 준비해봤는데요. 스마트 크루즈, 헤드업 디스플레이, 통풍 시트, 널찍한 공간성까지 모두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에요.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18년식 치고는 정말 저렴하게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 950만원. 950만원의 이 K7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신차로도 많이 팔렸던 차량이지만 중고차에서도 인기가 식을 줄 모르는 모델이거든요. 가격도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더 메리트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인데요. 공간성 넓은 준대형 세단 생각하시는 분들 이 차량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 위에 보이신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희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차량도 전국 닥송거래 가능하니까요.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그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 취급하고 있습니다. 타 유튜브 채널에서 보신 차량도 진행 도와드릴 수 있고요. 단돈 10만 원에도 더 저렴하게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24시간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진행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K7 차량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나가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